중국의 전기차 스타트업 브랜드 바이튼, 바이튼, 이십삼 일 현지 시각 자사의 두 번째 콘셉트 모델인 K-바이트, K-바이트 세단을 공개해 주목된다. 올해 초 이천십팔 씨이에스에서 M-바이트 에스유브이 콘셉트를 선보였던 바이튼은 동일한 플랫폼을 사용한 K-바이트 세단 콘셉트로 입지를 넓힐 계획이다. M-바이트 에스유브이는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 년 사이에, 그리고 K-바이트 세단은 삼 년 뒤인 이천이십일 년 양산형으로 출시될 예정이다. 바이튼 K-바이트 콘셉트는 사. 구십오 미터 전장에 일. 구십오 미터의 전폭, 그리고 일. 오 미터의 전고를 지닌다. 거의 오 미터에 다다르는 차량 길이와 쓰리 미터나 되는 휠베이스, 그리고 삭제된 엔진으로 인한 캡슐형 구조로 인해 차량 내부에는 넉넉한 레그룸과 넓은 적재 공간이 구비되어 있다. 반면 낮고 유려하게 설계된 루프라인은 스포티한 감각을 부각시켜주며, 전후방에는 에스유브이에서 보여주었던 신선한 패밀리룩이 동일하게 적용된 모습이다. 스마트 서페이스, Smart Surface, 라 불리는 전광판 그릴은 운전석 대시보드 스크린과 스티어링 휠에 부착된 타블릿과 연동돼 여러가지 애니메이션을 내보낼 수 있다. 바이튼은 현재 오로라, 어로라와 함께 양산형 모델을 위한 레벨 사 수준의 자율주행 기술을 연구 중이다. 이러한 기술은 이번 콘셉트에도 어느 정도 반영되었는데, 지붕에 있는 전후방 레이저 레이더, 라이다와 전방 펜더에 부착된 카메라 레이저 센서는 숨겨지지 않고 모습을 그대로 드러냈다. 바이튼 K타입의 세부 제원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으나 M-바이트와 동일한 후륜구동 전기 모터가 동일하게 적용될 것으로 보인다. 최대 이백육십팔 마력의 전기 모터는 사륜구동의 사백육십팔 마력 버전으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며, 차량 배터리는 기본 칠십일 케이더블유에이치와 옵션형 구십오 케이더블유에이치 버전으로 사백 킬로미터에서 최대 오백이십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선보일 전망이다.